예배드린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이고, 허문회 성도님 오셨네요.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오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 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히스기야 왕 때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 때 일어난 일을 이제 예언한 말씀인데, 어떤 일이 있었냐? 물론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신앙의 왕이었어요. 여러분 알다시피 앗수르 대군이 쳐들어왔을 때, 산헤립 장군을 중심으로 해서 쳐들어왔을 때, 그때 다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잖아요, 히스기야가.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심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자였죠. 근데 그때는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그랬어요. 그 전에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이제 이사야가 지금 무슨 내용을 얘기하냐면, 남유다가 지금 앗수르에 의해서 계속 압박을 받고 쳐들어올 위기에 처하니까 이 남유다가 뭘 했느냐 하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막 구한 게 아니라 애굽을 찾은 거예요. 애굽이라는 강대한, 그러니까 저기 제국이 하나 앗수르가 있으니까 앗수르에 반할 수, 반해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애굽, 또 강대한 나라가 있죠. 여기를 의지한 거예요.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참 그 신앙이 있었는 것 같지만 그때 막 위기가 닥치니까 기도하지는 않고 하나님 찾지는 않고 언제 내가 하나님 백성이냐는 듯이 바로 그냥 애굽을 찾은 거예요. 애굽을 의지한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주 마음이 상하셔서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에요. 이 절부터 한 사 절까지 한번 보시죠. 먼저 이 절, 삼 절 말씀 보시죠. 이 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애굽을 의지하고 말했습니다. 칠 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칠 절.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절대로 너희들이 유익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유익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십이 절, 십삼 절도 한번 보시죠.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남아 순식간에 무너진 같게 되리라 하셨은즉. 자, 그러니까 압박과 허망을 믿는다. 그러니까 압박이에요. 급한 거예요.
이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래서 사람이 급해지고 압박이 오면 어떻게 돼요? 그냥 당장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찾아 막 분주하게 움직이죠. 마음은 막 불안해하면서. 일이 당장 되는 것도 없는데도 막 불안한 거야. 근데 가만히 있으면 더 불안하고. 그래서 막 정신없이 분주히 다니죠. 지금 그런 꼴입니다. 지금. 그러면서 지금 막 겨우 생각한 게 애굽이었던 거고, 애굽을 막 찾아갔더니 지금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예요. 야, 너 지금 뭐 하고 있냐 지금. 진노하시는 거죠. 아무것도 거기는 너희들에게 유익한 것도 없다. 너희들이 나한테 와서 한번 물어봤냐? 그냥 이러면 다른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먼저 생각이 나서 하나님을 막 찾다가 기도하다가 애굽이 떠올랐어. 그래서 애굽을 찾아가는 거랑 아무 저기 하나님에 대한 생각 아무것도 없고 그냥 불안한 마음에 막 날뛰다가 애굽을 찾아간 거예요. 천지 차이죠. 그게 지금 히스기야가, 히스기야와 그 방백들이 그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진노하셔가지고 이런 말씀들을 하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급할수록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게 어떨 땐 그 모든 불안한 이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 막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죠. 십오, 아, 십육, 십오 절, 십오 절 한번 보시죠. 십오 절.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러셨어요. 그죠? 그 십육 절 십칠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이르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자, 여기 무슨 얘기냐면 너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했어요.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아, 말 타고 도망가자 그런다는 거예요. 두려움에. 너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두려움으로 일하면 두려움이 덮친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는 거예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더 빠른 짐승 가지고 도망가자. 그러면 오히려 더 빠른 짐승을 가지고 타고 너희들을 덮칠 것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움을 가지고 막 하나님 찾지 않고 두려움 가지고 막 급한 마음 가지고 막 하면 오히려 그 두려워하는 일이 이반돼요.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아니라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차라리 그 두려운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나 두렵습니다. 불안합니다. 어떡합니까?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온전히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 간증을. 그 목사님이 이제 교회에서 무슨 이제 일을 하다가 어려운 일이 생겼던가 봐요. 그 어려운 일이 생겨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괴롭고 힘들다가 어떤 기도 모임에 참석했답니다. 기도 모임에 이제 너무 힘드니까 참석했대요. 근데 이제 거기 강사, 어떤 목사님이 이제 어떤 강사가 막 이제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하나님만. 막 그래 얘기했대요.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막 급한 일이 생기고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목사님. 근데 앉아가지고 힘들어서 기도 모임 오기는 왔지만 강사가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마음이 이렇게 들대요. 참, 저 강사 한가하네. <laughs> 한가하네. 나는 지금 그럴 정신이 없다. 한가하니까 저런 소리 하지. 그 여러분, 이게 하나님만 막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이 안 들 땐 하나님 의지합시다 얘기하면 한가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맞습니다, 여러분. 이게 실제적인 방법으로 안 들려요. 그냥 한가하네. 이런 거죠. 이거 잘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분이 이제 기도하려고 이제, 이제 그래도 기도 시간이 있으니까 기도, 기도하려고 이렇게 이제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기도도 안 되지. 이제 쭈그리고 앉아가 이렇게 있는데 이때가 문득 하나님이 확 어떤 생각을 그냥 번뜩이게 생각하셨대요. 그게 뭐냐니까 자기가 옛날에 자기 자녀를 데리고 어디 놀이동산인지 어디 놀러를 갔는데 애를 잃어버린 적이 있었나 봐요. 애를 잃어버려가지고 난리가 난 거지. 그래가지고 막 애를 찾는다고 난리, 난리를 치다가 겨우 막 한참을 찾으면서 겨우 찾은 거예요. 그래서 애를 만나자마자 이 애한테 그랬대요. 야, 이놈의 새끼야. 어? 내가 너 뭐라 그랬어? 혹시나 엄마 아빠 잃어버리면 너 이 자리에 가만히 있으라 그랬지. 너 뭐 불안해가지고 더 날뛰면 너 더 못 찾아. 그 얘기했다는 거야. 근데 그 얘기했는데 가슴이 확 오더래. 아, 불안해서 날뛰면 하나님이 날 도와주실 수가 없구나. 가만히 하나님 앞에 차라리 남 참잠히 하나님 앞에 나가 간절히 구해야 되는 거야. 이게 불현듯이 걸더래. 하나님 주신 계시지, 계시. 깨달음이지. 그래가지고 막 갑자기 통곡 일어나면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세에 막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는 거지. 그 자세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더래, 그 양반이. 그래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막 그렇게, 그렇게 이제 기도가 터진 거예요. 이제. 그래서 막 하나님만 의지하는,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막 기도하다가 진짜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어느 날 그 일을 해결받게 됐다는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의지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게 어떨 땐 한가하게 보이는데 그때 여러분들에게 그런 때가 있죠, 사람에게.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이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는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다시 주를 온전히 의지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이사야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히스기야한테. 야, 그러지 마라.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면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기다려야 됩니다.
기도하기 시작이 돼서 기도가 열렸어. 그러면 이제는 당장 하나님 앞에서 당장 해결해 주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냐면 그 다음에는 기다리며 끈기 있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해야지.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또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자, 우리 십팔 절 말씀 보시죠. 십팔 절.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자, 그 다음에 이사야가 지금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너희들이 하나님을 기다려라. 근데 참 재미난 표현이 먼저 지금 먼저 나오는 얘기가 뭐냐. 하나님이 먼저 기다리신대요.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왜 기다리신대요? 하나님이. 은혜 주려고. 보세요. 십팔 절 앞부분 보세요. 다시 한번 보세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여러분 아멘. 하나님 좋으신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실제적으로는 우리한테 주려고 이거 빨리 하나님은 정한 때가 있잖아요. 요때 주려고 하나님은 막 기다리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해야 될 게 요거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줄 때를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신다는 걸 믿음을 가지고 우리도 기다려라는 거지. 아, 하나님 반드시 주셔. 그러면서 기다리라는 거지. 그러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주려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안 주시겠어요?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다린다는 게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합니다. 기다리지 못하면 오히려 더 길어질 수 있어요. 제가 재미난 걸 봤는데 어떤 연구소에서 연구를 했대요. 주차장에 차가 주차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주차에 그 차, 그 차가 이제 빠져나가려고 할 때 주변에 아무 차가 없어. 아무 차가 없으면 이 차가 빠져나가는데 이십육 초가 걸린대요. 근데 <laughs> 이 차가 이제 빠져나가려고 할 때 차가 옆에서 기다리고 있어. 이제 이 차 빠지면 그 자리에 되려고. 그죠? 이 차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이 사람, 이 차가 이제 빠지려고 할 때 약간 마음이 급해지죠. 그럼 몇 초 걸릴까요? 삼십일 초가 걸린대요. 연구를 해봤대요. <laughs> 삼십일 초 걸린대. 더 걸리지. 근데 이 기다리는 차가 크락션을 빡빡 눌려. <laughs> 빨리 빠져나가라고. 그러면 사십삼 초가 걸린대요. <laughs> 재밌죠? 근데 여기도 보면. 그러니까 사람이 막, 그러니까 크락션 누르고 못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 못 기다리니까 오히려 자기는 그 자리에 더 늦게 들어가는 거지. <laughs> 참 그렇다. 기다리지 못하면 늦어, 늦어지고 더 더뎌지는 거예요. 참 그렇습니다. 어떤 의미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고자 한 기업을 다 못 누리는 거는 그렇게 하고 천국 가는 사람들은 기다리지 못해서 그래. 아, 진짜 그렇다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잠잠히 바라보며 기다리지를 못해가지고 하나님이 진짜 주고자 했던 것 다 못 받고 천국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고자 한 거 다 얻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립시다. 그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면서 기다리고 기다리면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참 좋으신 게 막연히 기다리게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 응답을 주시면서 기다리게 하십니다. 자, 이게 또 보십시오. 오늘 말씀 참 좋아요. 그래서 제가 쭉 읽자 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일 절. 십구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아멘. 참 좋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막 기다리는 자에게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뒤에서 계시면서 스승이 되셔서 나, 야, 너 이리로 해라. 이번에는 나 저렇게 해라. 그러면서 완전히 넘어지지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해 주신대요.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막연히 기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늘 기도하며 늘 하나님을 나아가 기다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어떤 모양으로든지 어떤 것들이든지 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그거 응답 붙잡고 걸어가면 더 힘있게 기다릴 수 있고 더 힘있게 나아가서 결국 우리는 역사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저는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교회가 이렇게 신앙생활에서 응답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각자 각자에게 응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응답이 풍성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응답을 보고 응답을 붙잡고 더 기도하고 더 기다리고, 그죠? 그래서 훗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그래서 간증하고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한다는 것 뭔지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고 그 길을 걸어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와 방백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온전히 그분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기다리며 응답을 경험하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이끄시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